존경하는 김진표 국회의장님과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이동주 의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김건희 특검법과 오십억 클럽 특검법에 재의요구, 재의요구권을 행사해 두 법안이 다시 국회로 돌아왔습니다. 부부는 서로 닮는다더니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은 정말 닮았습니다. 박절하지 못해서 수백만 원의 명품 가방을 거절하지 못하고 받아 챙긴 영부인과 박절하지 못해 배우자의 수많은 범죄 혐의에도 차마 특검법을 수용하지 못한 대통령, 정말 찰떡궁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 국민이 위임해준 권력을 가지고 권좌에 앉아서 난데없이 부부 금실을 자랑합니까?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두 사람이 윤석열, 김건희 정권이라는 운명 공동체이니 김건희 특검이야 거부했다 쳐도 오십억 클럽 특검은 왜 거부했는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오십억 클럽 뇌물 의혹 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법은 윤 대통령이 후보 시절 당장이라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왜 이제 와서 특검을 거부합니까? 소위 오십억 클럽 사건은 대장동 개발 사업을 주도했던 화천대유가 개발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전직 법조계 고위 인사들에게 오십억 원씩 주기로 했다는 것 아닙니까? 곽상도 전 의원은 아들 퇴직금으로 오십억을 받았고 박영수 전 특검은 뇌물 이백억 원을 약속받고 그중 십구억 원을 수수했다는 혐의를 받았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녹취록과 증언이 공개된 만큼 명명백백하게 진실이 밝혀지지 않으면 안 될 사건입니다. 대통령실은 두 특검법을 거부하면서 총선용 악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국민의힘은 그리고 윤석열 대선 후보는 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대장동 특검 노래를 그렇게 불렀습니까? 앞으로 선거를 앞두면 특검은 할 수 없는 겁니까? 국민의힘의 과거 전신인 자유한국당이 드루킹 특검을 밀어붙인 게 언제인지 아십니까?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를 코앞에 뒀을 때입니다. 김성태 전 원내대표가 단식 농성까지 하면서 벌였던 것 모두 기억하실 겁니다. 당시 여야가 드루킹 특검에 합의한 것은 이천십팔 년 오월 십팔 일입니다. 지방선거를 한 달도 채 남겨놓지 않았을 때입니다. 법안은 오월 이십일일 본회의를 통과했고 특검의 임기는 선거가 끝난 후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칠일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총선을 사십 일 앞둔 오늘 국회가 특검법을 재의결하더라도 특검 추천 절차와 임명 절차 그리고 수사 준비까지 고려한다면 특검이 본격적인 수사를 하는 시점은 사월 십일 총선 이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무슨 총선용 악법이라고 호도할 수 있습니까? 특검 수사가 총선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명백한 가짜뉴스고 정치 선동에 불과할 뿐입니다. 또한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은 여당을 배제한 야당만의 특검 추천권, 수사 상황 생중계, 수사 과정, 인지수사 가능 등의 내용을 걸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내로남불 주장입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자신이 검사 시절 참여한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 특검법과 최서원 국정농단 사건 특검법에도 특검에 대한 여당 추천 배제, 수사 상황 생중계 등의 조항이 포함돼 있었다는 걸 다 까먹은 것입니까? 의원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십억 클럽 특검법은 반드시 재의결돼야 합니다. 지금까지 검찰은 제대로 수사하지도 않았고 제대로 기소하지도 않았습니다. 곽상도 전 의원은 아들 퇴직금으로 오십억 원을 받았는데 일 심에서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박영수 전 특검은 의혹이 제기되고 일 년 육 개월이 지나서야 압수수색을 받았습니다. 검찰이 제대로 수사했다면, 제대로 기소했다면 나올 수 없는 판결이고 수사입니다. 이런데도 검찰에게 수사와 재판을 계속 맡길 수 있습니까? 박영수 전 특검과 곽상도 전 의원의 금품 수수가 국민들에게 얼마나 큰 절망감을 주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공정과 상식을 이야기하며 대통령이 됐습니다. 나는 빼고 내 부인은 빼고 공정과 상식을 말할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이 끝내 특검을 거부한다면 스스로 윤석열 정권의 전통성을 무너뜨리는 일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오십억 클럽 특검법 재의결에 반드시 찬성 표결해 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아무 명분 없는 비상식적인 선전 선동으로 진실을 가리고 국민을 호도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동주 의원 수고하셨습니다.